아, 이게 이러다가 말겠지 하고 하면 그 부은 상태로 계속 지속이 되면 결국에는 병원에 가서 이제 소음순 비대증을 상담 받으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유지연.
신나리입니다.
오늘은 하, 참 이게 얼굴 관리법도 아니고요. 아, 그래. <laughs> 소음순 관리법.
<laughs> 음, 네.
아, 좀 궁금해하실 것 같기도 하고 이거를 정리를 하신 분들이 없는 것 같기도 해서 오늘 저희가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도대체 소음순이란 애는 어디 있는 애예요? 여기 있나요?
어, 소음순은 우리가 외음부를 봤을 때 이제 대음순의 털이 있잖아요.
아. 음.
털 있는 대음순 바로 안쪽에 있는 양쪽 한 쌍의 날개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은 태어났을 때 이제 뭐 애기들 뭐 기저귀 갈아주다 보면은 그냥 대음순이 있고 이렇게 얄쌍하게 있는 게 전부인데, 뭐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소음순은 변형이 일어날 수 있어요. 뭐 이 차 성징이나 아니면 뭐 다치거나 아니면 뭐 등등등 외부 요인에 의해서 이제 늘어날 수 있는데, 아 그러면 아니 어떤 사람은 늘어나고 어떤 사람은 안 늘어나는데 내가 이거를 좀 잘 관리하면 좀 덜 늘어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서 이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어, 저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우선은 질염이 생기면 겉에가 간지럽거나 불편한데 많이들 생각하시는 게 겉에가 간지럽거나 불편하면 질염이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거기를 아 내가 여기가 간지러우니까 긁어야지 하고 이렇게 막 긁으시면 거기가 피부가 계속 마찰이 되다가 약간 두꺼워지고 그러다가 약간 붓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도 아 이게 이러다가 말겠지 하고 하면 그 부은 상태로 계속 지속이 되면 결국에는 병원에 가서 이제 소음순 비대증을 상담 받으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처음으로 추천해 드리는 방법은, 아 이게 겉에가 증상이 좀 불편하면 뭐 내가 좌욕이든 뭔가를 해서 좀 바로 해결이 안 될 것 같으면 병원 가서 약을 좀 바르든가 아니면 약을 받아서 드시던가 하는 거를 조금 추천해 드려요. 왜냐면 생각보다 많이 늘어나서 오시거든요. 그죠?
맞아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외음부에 뾰루지가 잘 나요.
음.
근데 특히나 소음순에도 뾰루지가 날 수 있는데 그것도 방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커져가지고.
그러면 아, 그게 커지잖아요. 고름집이든 혹이든 그게 많이 커지면 그 커져서 늘어난 겉피부는 줄어들지 않습니다.
음. 네.
그래서 뾰루지가 나거나 뭔가가 염증이 생겼다면 좀 빨리 병원에서 좀 짜거나 아니면 약을 먹거나 이렇게 가라앉히셔서 어, 좀 줄이는 게 좋고, 그게 너무 오래되면 결국 절개를 해서 배농을 해야 된다거나 그렇게 해서 배액을 해도 너무 늘어난 곳이 돌아오지 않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어, 저, 신원장님 말씀드린 갑자기 생각난 분이 이런 분이 계셨어요. 진짜 한쪽은 너무 그냥 멀쩡한데 거기에 뭐가 나서 물이 차가지고 정말 이렇게 혹부리 영감처럼 커지셨던 분이 있었어요.
그렇죠. 음.
네, 근데 그분은 장기적으로 이제 그러다 말다 그러다 말다 하니까 그 혹부리 영감처럼 소음순이 늘어난 게 점점 길어져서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려서 이 한쪽이라 정리하자. 안 그러면 결국에는 싹 다 수술해야 될 수 있는 상황이 될 것 같으니 하고, 하고 그래서 수술하셨는데 어, 그랬더니 완전히 양쪽이 멀쩡해지는 상황이 돼서 그냥 진짜 해피하게 수술도 되게 간단하게 끝냈던 경우가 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세 번째로 이제 추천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어린 친구일수록 조금 이제 그거는 예전에 몇 년 전에 제 환자분이 얘기해 주셨는데 어, 이거 왜 이랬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 왜 그랬을까? 그랬더니 제가요 이게 조금 제 몸이 신기해서 자꾸 잡아당기다 보니까 이게 늘어나가지고 약간 조금 늘어났을 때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점점 늘어나니까 이렇게 쭉 잡아당기니까 이렇게 쭉 늘어나더래요.
어.
그러니까 이게 계속 자꾸 이제 그걸 확인하셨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살이 그렇잖아요.
어.
왜 살이 막 이렇게 쪘다가 갑자기 이렇게 빠지면 이렇게 너덜너덜해지는 살처럼 그런 살처럼 이렇게 쭉 이렇게 늘어나서 오시더라고요.
음. 음.
그분들 수술해서 해피한 케이스인데 생각보다 피부가 변형이 너무 많이 되고.
어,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제 소음순을
네. 어.
큰 친구들이 엄마랑 같이 상담을 하러 왔을 때 엄마는 다 너 잡아당겼지?
아, 잡아당겼을까봐? 아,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신단 말이에요.
미안해요. 그러진 않아요.
그거는 아니에요.
반드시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에요.
소음순 커지는 건 커질 사람 커져요.
음.
무조건 잡아당긴다고 커지는 건 아니지만 너무 심하게 잡아당기면 더 늘어날 수 있는 건 맞기는 해요.
음. 음.
근데 어, 너가 그렇게 잡아당겨서 소음순이 크잖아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음. 네. 또 다른 관리 방법 뭐 추천할 만한 거 있어요?
또 다른 관리 방법? 어, 소음순을 만약에 이제 너무 크거나 이랬을 때는 결국 빨리 수술 받는 게 되게 좋아요.
음. 음.
그러면 어, 내가 이십 대에 수술할 것인가, 사십 대에 수술할 것인가, 오십 대에 수술할 것인가, 많이 큰 사람은 저는 이십 대에 빨리 수술하는 거를 좀 추천해요.
음.
왜냐하면 편한 상태에서 오랫동안 어, 편하게 지내실 수 있는 방법이 수술이다 보니까 내가 봤을 때 이 차 성징을 겪고 다 성인이 됐는데 너무 크다라고 했을 때는 뭔가 관리법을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상담을 받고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면 빨리 하시는 것도 되게 편하게 지내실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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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어, 소음순 관리법이라고 해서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혹시나 내 상태가 너무 궁금하다 하시면 저희 채널에 문의 주시거나 아니면 저희한테 상담 받으시면 음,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지연 감사합니다.
신날입니다. 감사합니다.